왼쪽 코너에서 김세창에게 깔끔한 마무리.
자, 일단은 공은 중앙대로 넘어갔고요. 김세창이 마무리 짓습니다. 박태준 오픈 찬스, 김세창 꽂힙니다. 자, 김세창의 석점.
거의 배구의 슛블락 같은 상황으로서 그렇습니다.
<laughs> 블로킹 느낌이었어요. Reverse 레이업.
아, 좋습니다.
자, 멋진 플레이가 나왔어요.
시작이 아주 좋네요. 이준석 선수.
예. 옆으로 내줬고 김세창 두 점.
아, 좋습니다. 중앙대학교.
아, 문상욱의 어시스트.
더블 디펜스, 아, 더블 트래블링이 아닌가 싶었는데 말이죠.
예.
그대로 진행을 하고요.
자, 휘슬 불리지 않았고요. 김세창 두 점입니다. Shot clock이 또다시 쫓기고 있는 중앙대학교. 김세창 또 한 번 shot clock 버저비터.
아, 좋아요. 김세창 선수.
문상욱 왼쪽 좌중간 오른손 레이업 성공. 바운드 패스 김세창. 김세창이 쏩니다. 김세창 석점 플레이입니다. 육십오 대 육십오 동점.